안녕하세요. 제품 소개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게임 매니아들을 위한 게이밍 모니터 탑 파이브를 준비해봤습니다. 한 가지 브랜드 제품을 소개하기보단 여러 브랜드들의 인기 있는 제품들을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엘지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 완벽한 게임 승리의 조건, 엘지전자의 게이밍 시리즈 제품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강력한 게이밍 퍼포먼스, 나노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인 기능 제품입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디자인은 블랙과 레드 컬러의 조화로운 정말 웅장한 느낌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느끼게 해줍니다. 종종 모니터는 이렇게 멋지지만 자체 인터페이스 유아이는 조금 동떨어진 느낌이 나는 제품이 있는데 엘지는 이 부분까지 섬세하게 신경 썼습니다. 바로 gaming 유아이를 적용해 이게 정말 게이밍 모니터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에는 울트라 기어의 약자 유지를 마치 멋있는 날개와 같이 표현한 게 정말 인상적입니다. 강력한 게이밍 퍼포먼스와 고품질 나노 아이피에스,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인 기능을 자랑하는 엘지 울트라기어 모니터에 대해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화질 부분입니다. 먼저 이 제품은 큐에이치디입니다. 잠시만, QHD, FHD 뭐가 이렇게 복잡하냐고요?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QHD 이천오백육십 곱하기 천사백사십 해상도로 일반 FHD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 대비 약 일 점 칠팔 배 픽셀 수가 많아 훨씬 더 선명한 화질과 좋은 컬러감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저가형 모니터를 사용할 경우 좌측 이미지와 같이 뿌옇고 흐린 모습으로 게임을 하는데 집중하기가 어렵습니다. 참고로 명암비는 천 대 일, 화면 비율은 십육 대 구입니다. 게다가 울트라기어는 고속 나노 아이피에스 패널 탑재로 일 밀리세컨드대의 응답 속도입니다. 엄청난 반응 속도로 현실감 넘치는 게이밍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나노 아이피에스? 뭐가 다른 건데? 어려운 부분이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나노미터 단위 미세 분자를 사용한 디스플레이로 색상을 정확하게 구현하기 때문에 섬세한 디스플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로 인해 컬러 스펙트럼이 디씨아이 피쓰리 구십팔 퍼센트, 에스알지비 백삼십오 퍼센트로 넓어져 보다 많은 색상을 다채롭게 표현합니다. 오버클럭 시 일 초당 백팔십 프레임을 보여주는 최대 천팔백 헤르츠 초고속 주사율 모니터입니다. 반응 속도가 정말 빨라 아무리 빠른 움직임이어도 부드럽게 표현이 되어 최고의 게이밍 모니터로 사용자들이 적극 추천하는 제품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 부분이 정말 좋습니다. 바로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와 호환으로 고해상도 게임 시 발생하는 화면 찢어짐과 버벅임을 완벽하게 감소시켜줘 게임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다섯 가지 화면 모드가 있습니다. 차근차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두운 화면의 명암비를 높여 색감의 차이를 확실하게 드러내는 어두운 곳에서 상대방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dark map 모드, 그래픽카드의 신호율을 효율적이게 통과시켜 input lag이나 프레임 지연 없이 즉각 반응하게 하여 적을 빠르게 제거할 수 있는 액션 모드, 화면 중앙에 조준점을 표시해 에프피에스 게임 시 사격의 정확도를 높여주는 조준점 모드, 블루 라이트를 약 칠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켜줘 눈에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는 리더 모드, 눈에 피로를 주는 깜빡임 현상을 제거하는 flicker free 모드로 정말 알찬 화면 모드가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제품을 받아보면 간혹 색상이 이상한 불량 모니터를 받아 정말 난감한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부분까지 신경을 썼습니다. 역시 모니터 하면 엘지답게 공장 색교정, calibration을 적용 후 확인서를 발급해 배송하고 있습니다. 모니터의 화질도 화질이겠지만 자체 기능도 정말 알찹니다. 모니터 머리를 뒤로 제낄 수 있는 틸트 기능과 높낮이 조절, 그리고 세로로 돌릴 수 있는 피벗까지. 단 화면 회전 시 화면이 자동으로 회전되는 오토 피벗 기능은 포함되어 있지 않아 화면 설정을 따로 바꿔줘야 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가격대는 오십만 원대입니다. 이외에도 자동 입력 전환 등 다양한 장점들이 있으니 적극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삼성전자 오디세이 지 세븐 오디세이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합니다. 와우, 디자인부터 남다르죠? 씨이에스 이공이공 어워드에서 수상을 한 이력이 있을 정도로 멋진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커브드 모니터, 이게 과연 도움이 될까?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커브드 모니터의 몰입감을 실제 경험했을 때 상상 그 이상입니다. 게다가 타사의 애매한 커브드 곡률 제품과 다르게 삼성은 과감하게 천 알 디스플레이로 확실한 곡률을 자랑합니다. R? 그런데 R이 뭘 뜻하는 거야? 궁금하신 분, R은 곡률을 의미하는 단위이며 R의 숫자가 작을수록 더 큰 곡률을 의미합니다. 애매한 곡률이 아닌 무려 천 알 디스플레이로 차원이 다른 생동감과 몰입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커브드라 디자인만 돋보이는 게 아닙니다. 뒷부분을 한번 보시죠. 무려 다섯 가지 라이팅 효과를 내는 코어 라이팅을 적용해 주변 환경에 맞게 무드 조명으로도 사용할 수도 있겠네요. 보통 게이밍 모니터들은 후면부에 조명이 있긴 하나 한 가지 색상으로 고정이 되는데 이 부분이 정말 킬링 포인트네요. 아무래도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들은 알지비 조명으로 방을 한껏 멋지게 꾸미는데 이 모니터는 정말 좋은 인테리어적 요소를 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성능이 제일 중요하죠. 가장 큰 장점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빠른 반응속도. 오디세이 지 세븐의 주사율은 무려 이백사십 헤르츠입니다. 들어도 이해가 안 된다고요? 자, 보시죠. 좌측은 주사율이 상대적으로 낮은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입니다. 빠른 이동을 하는 물체나 적이 있다면 저렇게 뿌옇게 보이는 경우 타겟을 잡아 공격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백사십 헤르츠 성능은 아무리 빨리 움직여도 선명한 화질로 깨끗하게 보여져 적군이 나타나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두 번째, QHD. 풀에이치보다 일 점 칠 배 더 많은 픽셀을 갖춘 QHD 해상도로 선명하고 풍부한 컬러감 덕분에 게임 속 그래픽을 사실감 있게 볼 수 있습니다. 큐에이치 해상도는 이천오백육십 곱하기 천사백사십으로 사용자들의 몰입감도 이백 퍼센트 상승시켜줍니다. 세 번째, 큐엘이디. 타사 저가형 패널을 사용하는 업체와 다르게 삼성은 역시 고급 티비에서 자주 사용하는 큐엘이디를 사용해 퀄리티 높은 색감과 화질, 그리고 놀라운 색감을 자랑할 수 있는 모니터를 만들었습니다. 네 번째, G-Sync 호환, 타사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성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지피유와 패널을 동기화하는 G-Sync 호환으로 깨짐과 끊어짐 없이 완벽하게 부드러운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다섯 번째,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 일 미터 per sec 응답 속도와 이백사십 헤르츠 고주사율로 속도감이 빠른 게임에서 정말 큰 역할을 해냅니다. 화면 전환이나 빠른 레이싱 게임, 에프피에스 게임을 즐기는 유저라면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죠. 이 외에도 만약 프리미엄 고급 게이밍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딱이지 않을까 싶네요. 가격은 칠십만 원대로 중고가에 포함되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 한성컴퓨터 울트라 와이드 게이밍 모니터 하면 떠오르는 색은 블랙이죠. 하지만 한성은 이것을 백팔십 도 바꿨습니다. 바로 all white입니다. 게다가 다리, 거치 부분도 정말 독특합니다. 견고한 메탈 스탠드 소재로 삼발이 다리 형태가 정말 이색적이죠. 생긴 것만 특이한 게 아닙니다. 높낮이 조절과 플러스 마이너스 육십 도 swivel, 게다가 틸트까지. 역시 다리가 특이한 게 장난 아니죠. 게다가 뒷면 포인트 라이팅 또한 정말 독특합니다. 전체 라이팅이 들어오는 보편적인 제품이 아닌 얇은 대각선 D라인에서 엘이디 알지비 컬러가 엣지 있게 나옵니다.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정말 킬링 포인트로 느꼈습니다. 오, 비싸겠지? No! 이 정도 성능의 가격은 삼십만 원대입니다. 정말 놀라운 가성비지 않나요? 다른 모니터보다 가격이 저렴한데 뭔가 부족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신 분, 이게 진짜 가성비 끝판 제품이구나를 느끼게 되실 겁니다. 무려 삼십 인치 시원한 사이즈 WFHD 이천오백육십 곱하기 천팔십 해상도는 물론이며 이십일 대 구 비율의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많은 사람들의 극찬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브이에이 광시야각 패널을 탑재해 상하 좌우 어느 각도에서도 왜곡이 없이 생동감 넘친 컬러감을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높은 에이치디알 밝기, 시력 보호를 위한 non-glare, 눈부심 방지 코팅까지 정말 뭐 하나 빠지는 것 없이 완벽하게 꼼꼼히 잘 만들었습니다. 고급 모니터와 견줄 수 있는 이백 헤르츠 높은 주사율로 빠른 움직임에도 흔들림 없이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을 지원하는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게다가 응답 속도 또한 일 밀리세컨드로 또렷한 화질을 통해 빠른 반응 속도로 적군을 발견해 처치할 수 있습니다. 게이밍 모드도 세 가지를 지원합니다. 화면의 색상, 선명도를 증가시킨 게임 화면 모드, 높은 명암비로 어두운 곳에 숨은 적을 보다 쉽게 찾을 수 있는 에프피에스 모드, 마지막으로 화면 색상의 밝기와 톤을 증가시켜 시야 확보를 넓혀주는 알티에스 모드까지 정말 알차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색감 부분도 정말 뛰어납니다. 에스알지비 백이십오 퍼센트 삼천 대 일 명암비의 엄청난 화질로 생동감 있는 색감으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게이밍 모니터용으로 뿐만 아니라 컬러 작업을 많이 하는 아티스트 또는 디자이너들에게도 정말 좋지 않을까 싶네요. 뒷부분 확장 가능한 포트는 전원부 에이치디엠아이 일 점 사 두 개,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한 개, 디피 일 점 이, 오디오선까지 정말 구성이 딱 알찹니다. 그리고 베사호를 지원해 모니터암 없이 벽면에 벽걸이로 모니터를 설치해 거북목도 방지할 수 있다니 이 점 정말 매력적이네요. 와이드 모니터의 묘미는 바로 이거죠. 보통 십육 대 구 모니터를 좌우로 갈라쓰기는 좀 애매해 보통 두 개를 사용들 하죠. 하지만 이십일 대 구 비율은 좌우 분리에 정말 최적의 비율입니다. 좌측에는 주식 차트, 우측에는 인터넷을 띄어 작업의 효율성을 두 배 이상으로 높여줍니다. 만약 블랙 컬러의 모니터가 질려 색다른 느낌의 분위기 전환용으로 게이밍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한성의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는 어떠실까요? 네 번째, 벤큐 모비우스 아이피에스. 상상 그 이상의 몰입감을 선사하는 제품, 모니터의 명가 벤큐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합니다. 우선 첫인상이 정말 멋집니다. 시크한 블랙 컬러와 볼드한 모니터 헤드, 그리고 트라이앵글 스탠드까지 디자인만 봐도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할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높낮이 조절은 물론 마이너스 오 도에서 이십 도까지 틸트 기능, 그리고 좌우 이십 도 swivel까지 딱 있어야 할 필수 무빙이 다 적용되어 있네요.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패널로 어떤 각도에서 봐도 왜곡이 적고 선명한 색감을 보여줍니다. 백육십오 헤르츠 높은 주사율은 에이엠디 FreeSync Premium 기능을 탑재해 잔상을 최소화하였으며 완벽하게 부드러운 화면을 표현합니다. 많은 장점이 있지만 이 부분이 정말 대박입니다. 바로 벤큐만의 기술력으로 에이치디알아이 기술은 디테일한 이미지를 표현해줍니다. 보이시나요? 표현력이 정말 이백 퍼센트 남다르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요? 바로 이 세 가지 덕분입니다. 주변 밝기와 이미지를 감지해 모니터 밝기를 자동으로 조정함으로써 모니터에 보이는 영상을 더 정확하게 표현해주는 지능형 제어, 명암비와 선명도를 향상시켜 어두운 부분에 있는 디테일을 살려 밝은 부분이 과다 노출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는 기술, 그리고 채도와 밸런스를 향상시켜 색 정확도를 눈부시게 높인 기술력 덕분이라고 합니다. 벤큐는 게이머를 위해 과연 어떤 차별점을 두어 모니터를 만들었을까요? 바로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라이트 튜너. 이십 단계의 컬러값을 조절해 가장 선호하는 화면을 설정할 수 있고 영상 지연, 잔상 없는 상태로 대비, 채도 등을 모두 높여주어 어두운 부분을 감소시켜줍니다. 두 번째, 블랙 이퀄라이저. 어두운 암부 영역을 총 십 단계로 조정이 가능해 화면의 왜곡을 줄이고 적군의 식별을 보다 빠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컬러 vibrance. 화면의 채도를 총 스무 단계로 조정 가능한 기능으로 게임마다 다른 컬러감을 자신의 입맛에 맞게 최적화해 설정할 수 있습니다. 컬러 vibrance 값을 낮추면 모노톤으로 표현이 되고 높으면 원색이 강하게 표현이 되어 화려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사운드 또한 장난이 아닙니다. 이 점 오 와트 두 개의 스피커와 디에스피 칩이 탑재되어 있어 입맛에 따라 세 가지 사용자 지정 사운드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전문가들의 관점에서 사운드를 설계해 외부 스피커의 혼탁함 없이 정밀한 표현력이 가능했고 풍부한 중대역 베이스를 다섯 가지 사운드 설정으로 즐기실 수 있다는 점 정말 매력적이네요. 높은 백육십오 헤르츠 주사율과 일 밀리세컨드 응답 속도로 눈이 편안하고 끊임없이 부드러운 화면을 보여줍니다. 타사에서 보지 못한 재미있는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시나리오 매핑입니다.
피씨, 게임 콘솔, 기타 디바이스를 연결하고 각 디바이스마다 설정값을 지정해 버튼을 누르면 그때마다 지정해둔 설정값으로 돌아간다고 하네요. 요즘 같은 시대에 모니터 하나로 다양한 디바이스를 연결해 사용하는 유저들에겐 이 부분이 정말 킬링 포인트이지 않을까 싶네요. 두 번째는 바로 아이 케어입니다. 아이 케어 기술이 벤큐 모니터에 탑재되어 두통을 줄이는 동시에 사용자의 눈의 편안함을 제공해주어 눈의 피로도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솔직히 가능할까? 라는 의심이 들지만 많은 사용자들의 높은 평가를 받은 제품이니 믿어볼 만하지 않을까 싶네요. 조만간 한번 체험해봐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리커 프리 기술입니다. 이게 뭔데? 바로 미세한 깜빡임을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깜빡임이 발생하는 일반적인 모니터와 다르게 벤큐 모니터는 극도로 이 상황을 줄여 장시간 사용해도 눈의 피로도가 크게 줄어든다고 합니다. 무려 세계 최초로 독일의 기술 안전 인증 전문 기관인 티유브이 라인란드로부터 기술력에 대해 인증을 받았다고 하니 이 정도면 말 다 한 것 같네요. 다양한 입력 포트들은 모니터 하단에 있으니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바로 벤큐 일, 이, 삼 픽셀 보증 기준입니다. 총 세 가지 광점, 흑점, 서브 픽셀로 다음과 같은 모니터의 현상이 발견되면 무상으로 백 퍼센트 교환해준다고 하니 정말 믿음직합니다. 이런 부분을 보면 아무래도 고가 제품은 브랜드 제품을 쓸 수밖에 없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외에도 최대 칠십 퍼센트 청색광을 차단하는 low blue light, 주변 밝기와 색온도에 따라 화면 색상을 조절하는 비아이 테크놀로지 등 정말 매력점이 많은 제품이니 꼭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델 게이밍 모니터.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 중 가장 고가의 모니터입니다. 압도적인 가격, 무려 구십만 원대, 거의 백만 원짜리 제품이죠. 왜 이렇게 가격이 비쌀까요? 한번 꼼꼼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브랜드부터가 컴퓨터의 명가 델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선택한 델 모니터는 각종 권위 있는 기관으로부터 수상을 많이 했을 뿐만 아니라 제품의 높은 만족도로 많은 충성 고객들이 있습니다. 이런 디스플레이 제품 중에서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큰 부분은 화질이 아닐까요? 바로 포케이 유에이치디 삼 면 슬림 베젤 제품입니다. 팔십일 점 이구 센티미터 크기 삼십이 인치 모니터로 무려 해상도는 삼천팔백사십, 이천백육십 포케이입니다. 게다가 에이엠디 FreeSync 프리미엄 기술은 모든 디테일을 뭉개짐이나 깨짐 없이 선명하게 표현해 최고의 디스플레이를 자랑합니다. 디씨아이 피쓰리 색 공간과 에스알지비 색 공간간을 원활하게 전환해 감마를 조정하고 균일도 보정 기능 또한 화면의 균형을 조정하여 균일한 색상 밝기가 표현 가능합니다. 베사 디스플레이 에이치디알 육백으로 높은 정확도로 정밀한 컬러 표현력 덕분에 전문가 작업에도 무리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정확한 색상을 깜빡임 및 청색광이 적게 나오도록 표현해주는 하드웨어 기반 Comfort View Plus는 일반적인 모니터의 깜빡임과 과다한 청색광을 효과적이게 줄였습니다. 보이시나요? 놀랍지 않나요? 대형 모니터의 꽃이죠. 모니터 속의 모니터 피아이피, 피비피 기능입니다. 화면 속 다른 기기에 입력된 화면을 동시에 띄어 주 화면에서는 게임을 즐길 수 있고 다른 보조 화면에서 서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공략집을 보거나 채팅을 켜두면 딱 좋겠네요. 두 대의 기기를 동시에 연결해 하나의 모니터에서 두 개의 기기를 모두 표현할 수 있으니 이 부분이 얼마나 탐나던지 지를 뻔했습니다. 그리고 Fast 아이피에스 패널 탑재로 일 밀리세컨드의 빠른 응답 속도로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는 당연히 가능하며 어떠한 각도에서도 왜곡이 없습니다. 좌우 백칠십팔 도 와이드 시야각은 어디에서나 다 보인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프리미엄 모니터답게 디자인도 장난이 아닙니다. 디스플레이 뒷부분은 엘이디 라이팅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엣지 있는 under U 라인으로 멋스러움이 한껏 더해지며 효율적으로 열 배출을 해줄 수 있도록 만들어진 vent hole 디자인마저 단순히 구멍을 송송 뚫어버린 제품들과 다르게 가로 라인으로 정갈하게 배치한 점이 보이지 않는 곳까지 많은 신경을 썼다는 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는 조이스틱 노브가 있어 간편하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틸트는 마이너스 오 도에서 이십일 도까지 부드럽게 가능하며 상하 이동까지 가능합니다. 앞에 말씀드린 대로 확장성이 뛰어난 모니터인 만큼 하단부에는 정말 다양한 디스플레이 연결이 가능한 포트가 있으니 참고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그런데 이런 비싼 모니터가 고장나고 하면 수리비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걱정 마세요. 삼 년 고급 교환 서비스로 델은 삼 년간 하드웨어를 무상 수리해주고 있으며 모니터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경우 패널도 무상으로 교체해준다고 하니 정말 좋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게이밍 모니터 베스트 오를 준비해봤습니다. 만약 요즘 모니터를 보고 계신다면 오늘 추천드린 제품들 중 하나를 선택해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제품 소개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